안녕하세요. 큐앤에이 영상 시작할게요. 좋아하는 가수. 좋아하는 가수 너무 많은데 요즘에는 데이먼스이어랑 아일 좋아하고요. 요새 꽂힌 노래 루시의 조깅 좋아합니다. 가사 쓰실 때 참고하는 글. 어, 참고하는 글은 따로 없고요. 그냥 원곡의 가사와 상황에 몰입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평소에 시를 좋아하기는 해요. 음악 관련 전공이신가요? 전혀 관련 없습니다. 나이. 나이 궁금하신 분들 되게 많았는데 음, 앞에만 알려드릴게요. 얼공 생각 있나요? 사실 맨 처음에 제 유튜브를 보러 와주신 분들은 제 얼굴을 봤을 거예요. 제 얼굴이 너무 부담스러워서 지웠는데 뭐 언젠간 밝힐 수도? 직업. 음, 직업이라기엔 뭐 하지만 뭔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엠비티아이, 인팁, 취미, 글 쓰는 거 좋아하고요. 좋아하는 음식, 맵고 짠 거. 노래를 시작한 계기. 혼자 노래방을 세 시간씩 부르러 다니는 학창시절을 보낸 사람으로서 그냥 뭐 큰 계기 없이 그냥 항상 좋아했던 것 같아요. 노래 연습은 어떻게 하나요? 그냥 혼자 있을 때마다 계속 부릅니다. 네, 제가 음정을 못 맞춰서 그거에 최대한 주의해가면서. 노래 선정은 어떻게 하나요? 그때그때 꽂히는 걸로 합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동기. 전부터 작사, 개사하는 걸 좋아했는데 어, 이걸 결과물로 만들고 싶었어요. 근데 불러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올리게 됐습니다. 제 채널인데 실력이 좋고 말고가 중요한가 싶어서 음, 그냥 네. 팬 애칭 만들 생각. 팬 애칭을 만들 만큼 계신가요? <laughs> 네. 뭐 여러분이 원한다면 언제든. 천명 소감. 천명 기념 인터뷰를 사천 대 해버렸네요. 꾸준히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자리 지켜주신 분들도 사랑합니다. 가장 좋아하는 커버. 지금까지 올렸던 영상들 중에는 여러분들도 좋아해주시는 가끔 연락하던 애를 가장 좋아하고요. 지금까지 개사한 것들을 통틀어 생각하면 가장 좋아하는 건 아직 업로드하지 않았습니다. 빨리 가져와 볼게요. 슈붕 팥붕, 팥붕. 오늘 저녁 추천해주세요. 김치찜? 핑구 얼마나 좋아하나요? 그냥 귀여워하는 정도? 핑구 성대모사, 핑구 코스프레, 코스프레 가능? 왜 저를 핑구로 만들려고 하시죠? 가끔 연락하던 애 영상 드레스 코드는 핑구인가요? 네. 마우스 잘 보고 있습니다. 왜 마우스 잡고 계신가요? 다들 저보다 마우스를 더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laughs> 뭐 별 이유는 없고 가사를 보면서 하기 때문에 마우스를 잡고 있는 것도 있고 그냥 안정감이 좋아서 잡고 있습니다. 영어 이름 제인이시죠? 제 마음을 훔친 제인.
따로 노래 배운 적 있나요? 음색, 발성 너무 좋아요. 배운 적은 있지만 실용음악은 아니었고요.
저는 본투비 엄청난 음치 박쥐였기 때문에 녹음하라는 자체가 지금 신기합니다. 아무튼 좋아해 주셔서 감사해요.
노래 스토리 올려도 되나요? 답가로 커버 제작해도 되나요? 전부 가능합니다. 대신 제가 개사한 버전으로 뭔가 제작했을 때는 제 이름을
대문짝만하게 박아주세요.
자랑스러우니까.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도 보고 싶어요. 뭐, 이 정도인 것 같네요. 그리고 제가 너무 오랜만에 왔죠, 여러분. <laughs> 정말 오랜만에 왔는데 내가 제, 제가 그동안 일도 많았고 목 상태가 계속 안 좋았어서 녹음을 해도 결과물을 만들 수가 없었어요. 네, 그렇게 삼 개월이 지났네요.
아무튼 기다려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